김정한. 천구백팔 년 구월 이십육일에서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이십팔일. 소설가. 일제강점기 궁핍한 농촌의 현실과 친일파 승려들의 잔혹함을 그린 사하촌이 조선일보에 당선된 이후 항진기, 기로 등의 작품을 발표하면서 민중을 선동하는 유주의 작가로 지목된다. 한국문학상 등을 수상하였다. 호유산, 경남 동래 출생이다. 어려서 한학을 배웠고 천구백이십팔 년 동래고등보통학교를 졸업한 후 대원보통학교에 재직하던 중 조선인 교원동맹을 조직하려다 검거되었다. 천구백이십구 년 일본 와세다 조도전대학 부속 제일고등학원 문과에 입학해 수학했으며 천구백삼십일 년 조선유학생학우회에서 펴낸 학지광의 편집을 맡았다. 천구백삼십육 년 일제강점기 궁핍한 농촌의 현실과 친일파 승려들의 잔혹함을 그린 사하촌이 조선일보에 당선되어 등단했다. 그 후 항진기 기로 등의 작품을 발표하면서 민중을 선동하는 유주의 작가로 지목되기도 하였다. 천구백칠십사 년 자유실천문인협의회의 고문과 천구백팔십칠 년 그 후신인 민족문학작가회의의 초대 의장을 맡았다. 한국문학상, 대한민국 문화예술상, 은관문화훈장 등을 수상했다. 주요 작품으로는 나기룡 인간단지 수라도, 인간단지 삼별초 등이 있다.